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삿짐을 싸볼 건데 이 굿즈들을 다 데리고 가야 하기 때문에 짐을 잘 싸야 하는데 그 굿즈들 하자 나지 않게 어떻게 짐을 싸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해야 될 것은 이걸로 일단 먼지를 닦아줄 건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런 앨범들 같은 경우에 먼지가 쌓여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먼지를 닦아주고 손으로 만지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 이거는 행주예요. 행주인데 새 거라서 가져와 봤고 이거는 다 이렇게 씌워놨는데 부피피는 직접 크기에 맞춰서 다 산 거예요. 페르소나 앨범 같은 경우에는 변색이 심하기도 해서 네, 먼지를 이렇게 잘 다 닦아주었고요. 이제 이 굿즈들을 트렁크 안에 넣어서 가져갈 건데 이 트렁크에 넣을 거거든요. 그래서 하자가 나지 않게 잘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우체국에서 제가 이거를 받아왔습니다. 이게 원래 한 장당 50원? 50원으로 판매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제가 현금을 안 들고 가서 카드로는 결제가 불가능해서 계좌이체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주머니께서 저 맨날 자주 오시니까 이렇게 그냥 오늘은 그냥 주겠다고 하셔서 받아왔습니다. 이거를 이제 굿즈하고 같이 캐리어에 넣어서 포장을 해볼 거예요. 네, 제가 이렇게 다 쌌습니다. 이제 담아볼 건데 이거 메모리즈부터 부피가 너무 크네요. 랩솔 앨범. 지금 방이 너무 난장판이라서 안 들어가는데. 이렇게 안 들어가요.
안 들어가는데? 어떻게 해야 되지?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. 안 들어가는데. 드디어 다 했습니다. 장장 4시간에 걸친 이삿짐 싸기. 일단 여기부터 포스터, 브로마이드들이 많고 이 친구들은 지금 갈 곳이 없는 친구들이 너무 부피가 커서, 그리고 여기에는 아미밤 4개하고 비공개 아미 디비디들이 있어요. 이거는 콘서트 슬로건, 그리고 이거는 앨범, 이거는 표포가 다 이렇게 한 번에 싸서, 그리고 이거는 아까 테트리스로 해놓은, 여기다가 몇 개 더 추가해서 넣어줬어요. 이렇게 했고 이쪽에는 앨범이 있는데 앨범이 엄청 많아요. 이게 제일 무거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여기에는 이제 이사 갈 준비만 남았네요. 네, 이렇게 해서 모두 이삿짐 준비를 마쳤고요. 일단 그 이사가는 집 가서 이걸 다시 펼쳐놓을 생각을 하니까 너무 힘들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이렇게 짐을 다 모아놨으니까 다시 보니까 진짜 많네요. 그렇게 많다고는 생각한 적 없는데 다시 보니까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